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딱 보니까 옷을 저밖에 안 입었어요. 다들 뭐 하시는 거예요? 왜?
얘기를 안 하고 혼자 입-
아니, 요 정도는 챙겨 오셔야지.
무슨 명절
어디서 갔어요?
경찰에 신고해라. 자, 각자 준비해온 음식 앞으로 한번 꺼내보시죠.
네.
자,
뿅.
여러분 이게 왜 센터인지 아시?
동네 제일 먼저 자랑하시고 싶으신 분.
저는 먼저 할게요. 세계 이항의 고, 고향이고요. 엘리자베스 여왕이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친히
그거 언제, 언제, 언제적 엘리자베스야.
찐따.
그런 거 있잖아. 엄청 전통적인 유교의
고기파더라고.
아, 아, 저희는 큰아버지가 계속 한복을 입으시고요.
제사 차례 문화를 지키고 있을 것 같다는 느낌. 아.
국악하시니?
국악이요? 저희 이디엠 들어요?
아,
<laughs> 지역을 이걸 자랑하려고 했는데 약간 너무 자주. 이유가 두 가지가 아니라 첫 번째로 문어를 쓸 때 그 문자가 그럴 문자라고 하더라고요. 문어를 먹으면 글 쓰는 선비가 먹는 고기다 이래가지고 문어를 좀 많이 그 먹물과 글을 쓸 거 아니에요.
어. 아. 아. 완전 그래 저거네.
네. 그렇죠. 그래서 약간 유서 깊은 도시만큼 이렇게 좀 음식도 이렇게 따라가는 거 아닌가.
오, 신기하다. 어, 어. 음.
다음 경기의 북어입니다. 사실 요즘에 뭐 다른 지역도 그렇겠지만 서울 경기는 유독 많이 제사나 차례를 안 지내고 이렇게 있잖아요.
음.
그래서 이 문화가 완전 보편적인 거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근데 이게 의미가, 근데 동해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잘 잡히던 게 명태.
아.
그래서 이 명태를 말린 거를 올렸는데 명태가 알을 많이 낳는데요.
음.
그래서 뭐 자식을 많이 낳고
아, 다산.
아.
또 알이 부자, 이렇게 돈이라는 의미도 있어서 부자가 되어라 라는 의미로 차례상에 맛있는 음식이 많아서 북어에 눈이 가진 않지만 많이 구워서 올리는 게 맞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전라도에서는 보통 홍어를 뭐 제상이나 그다음에 차례상에 많이 올리곤 해요. 그다음에 저희는 이게 홍어만 따로 올리는 경우도 있긴 한데 어, 삼합 형식으로 만들어서 같이 이렇게 올리는 경우도 많아요. 대부분 근데 약간 혐오 음식처럼 여겨 여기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게 정말 그러니까 약간 민족의 한, 서린 한, 한이 담겨 있는 거예요.
왜요? 왜요?
약간 약간 이게 좀 이 삭힌 거 이런 걸.
많이 곤란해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제주도 하면 카스테라를 제사상에 올려요. 카스테라 아니면은 단팥빵. 근데 왜 그러냐면은 이게 제주도가 그 땅이 돌멩이가 숭숭 뚫려 있잖아요. 현무암이니까. 농사를 못 지으니까 빵을 제작을 해서 얘를 제사상에 올리는 문화가 많이 자리를 잡았대요.
카스테라는 외국 거 아니야?
올리는 건.
근데 빵이 다 맛있으니까.
올리는 건데.
맞아.
어?
<laughs> 무슨 소리지?
<laughs> 이게 무슨 논리야?
메밀 전병인데요.
아,
강원도 지방에서는 대체적으로 뿌리 채소 같은 것들을 메밀이,
아, 메밀꽃 필 무렵.
오, 이효석.
근데 그게
맞아, 맞아.
어, 이 녀석.
거기 나온 배경이 강원도인가요?
맞아. 어.
강원도 평창이잖아.
아, 그렇습니다.
<laughs> 뭐야?
아, 그래서 메밀꽃 어, 전병을 만들기도 하고, 그 메밀을 빻아가지고 가루를
이거 뭐야, 이거?
음.
만들어가지고 만두처럼. 충청도가 이제 우리나라에서 가운데 위치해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 지방에서 문화를 골고루 영향을 받아가지고 차례상을 보시면은 모든 지방의 특성이 나와 있다고 합니다. 다양성을 추구, 다양성을 추구를
아,
어.
대상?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먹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탐나는 거 바꿔서 먹어보기.
자, 여러분
카스테라.
안 돼.
보내드립니다.
안 돼.
빵빵빵빵.
카스테라를 올리는 이유를 알겠네. <laughs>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확실히 먹던 음식이어서 그런지 문어가 되게 맛있었는데요. <clears throat> 다른 데 음식 저 홍어는 좀 못 먹을 것 같고 힘들더라고요. <laughs> 전병이 되게 맛있었어요. 조상님께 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드리고 싶어요. 네.
서울 경기 음식이라고 가져온 북어를 아무도 안 먹어서 꼽자면 메밀전병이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
내년에 평창으로 오세요.
근데 다른 지역이라고 해서 못 먹어봤던 건 아닌데, 그래도 제사상이라는 거는 살아계실 때 제일 좋아했던 거, 이런 게 올라가는 게 예의라고 생각하니까 어르신들 좋아하는 <laughs> 저는 홍어.
맞아. 저는 할머니 제사상에 메밀 전병을 올리고 할아버지 제사상에 문어를 올립니다.
홍어는 없는 거네요.
아니, 아니, 아니.
아, 아까 너무 심하게 거야.
아니, 홍어는, 아니, 홍어는 이제 조상님이 오셨다 깜짝 놀라실 수도 있잖아요. 코가 너무 빵 뚫려서.
아우, 너무 좋아! 하는 거 지금.
<laughs> 어?
저는 좀 생각이 달라요.
어.
차례상 올리더라도 결국 먹는 사람은 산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래요.
산 사람이 좋아하는 걸 만약
조상님이 들으시면 좋아하겠다. <laughs>
미친놈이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기준으로 봤을 때는 카스테라 올리는 것도 이것도 뭐 조상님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왜냐면 새로운 음식 먹어보시고.
자, 그러면은 저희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이거 제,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